안녕하세요. 홍대본점 천명입니다.
대미
안녕하세요. 홍대 3호점 준쌤.
엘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대 본점 청아입니다.
유키 저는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은 고객님들 이제 수건을 덮을 때도 있고 안 덮을 때도 있는데 메이크업 하신 분들한테는 좀 덮어드리는 편이고 이제 그러신 분들한테는 메이크업 하셔서 수건 덮어드릴게요 라고 멘트를 하는 편이에요.
이제 사실 얼굴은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머리를 보지 얼굴을 보지 않고.
누워있으면 고객님 얼굴이 좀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만약에 진짜 마음에 들거나 잘생겼거나 예쁘다면 좀 더 오랜 대화를 하기 위해서 머리를 좀 천천히 말린다든지.
솔직하게 말해서 예쁜 사람, 멋있는 사람, 선생님들이 얼굴을 가리고 싶어 할까요? 하지만 이제 고객님들이 불편을 겪으시기 때문에 물이 튀고
막 열정적으로 샴푸하다 보면은 얼굴 막 다 튀어요. 막 고객님 무슨 미스트 뿌리듯이 막 다 뿌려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얼굴을 잘 가려드리는데 좀 고객님들이 이제 여성분들이 조금 민감하시거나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얼굴 가리는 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막 냄새나요, 수건에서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 빼고는 웬만해서는 가려드리거든요.
고객님들이 가끔 샴푸하다 보면은 눈을 치켜뜨시고 저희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제가 먼저 조심스럽게 물어보죠. 눈 한번 덮어드릴까요? 안 그러면은 샴푸할 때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눈도 못 마주치고 어디 봐야 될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에는 덮어드리고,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물 튀길까봐 그 이유가 가장 큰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그 SM 말처럼 메이크업 하신 분들은 혹시라도 물 튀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덮어드리기도 하고요.
헤어살롱에 들어오면은 모든 직원분들이 굉장히 다 예쁘잖아요. 멋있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팅을 하다 보니까 특히 얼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메이크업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좀 세 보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기가.
근데 이제 저처럼 되게 화장도 진하고 옷도 약간 세게 입으신 분들이 좀 낙천적이고 좀 많이 허당이신 분들이 많아요. 약간 저도 입을 여는 순간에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100% 틀린 말은 아니고, 아무래도 고객님들을 많이 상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서비스적인 면 아니면 대화할 때 이럴 때 고객님들한테 안 끌려가려면은 아무래도 조금 기가 셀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 남는 사람은 기가 좀 세신 분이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단계를 올라가서 거기까지 과정을 거치다 보니 기가 세진 게 아닐까.
일단은 미용을 하면 버티는 자가 제일 강하고 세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일단 저는 무조건 기가 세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셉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에 이제 서울 와가지고 살았던 곳이 되게 클럽 근처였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밤마다 남녀 무료 입장을 들으면서 잠들었기 때문에 되게 클럽에 대한 <laughs> 적대감, 너무 싫다, 너무 시끄럽고 너무 싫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도 했고, 근데 이제 미용사 직업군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제 생각엔 아마 저희가 출근 시간이 이르고 퇴근 시간이 늦다 보니까 놀 수 있는 게 뭐 술집이라든지 클럽 이런 거밖에 없어서 아마 그런 데서 좀 잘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끄러운 장소나 이런 분위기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클럽 외에서는 춤을 추기 때문에 제 지인들은 아직도 많이 놀라하고 저희 선생님들도 많이 놀라요. 그래서 이 김에 댄스 타임 하시죠.
솔직히 초반에는 좀 많이 다니긴 했었는데 요즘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곤함도 <laughs> 많이 느끼고 사실상 잘 안 가게 되는 부분은 있죠. 그리고 미용사분들 보면은 워낙 하루 종일 시끄러운 음악만 나오는 곳에서 일하기도 하고 그거 듣기도 솔직히 싫은데 무슨 클럽 가서 또 소리를 들어요.
주변 디자이너분들도 보면은 이제 힘들어가지고 지쳐가지고 결결결 막 집 가신 분들 되게 많아요.
자기 바쁘지.
<laughs> 그래서 차라리 먹방을 찍으라면은 나는 자신 있다 라고 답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지.
클럽을 이제 미용사분들이 클럽을 갔을 때가 중요한 것 같아요. 체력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서 있고 그만한 체력을 다 하루 종일 썼을 텐데 또 놀러 가는 힘이 남아있다는 게 저는 정말 존경스럽고, 일단은 일이 끝나면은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은 밥을 먹어요. 밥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술도 같이 먹겠죠? 술을 먹다 보면은 이제 당연히 텐션도 올라갈 거고, 그렇게 해서 즐겁게 분위기가 좋아지면은 당연히 나는 어느샌가 클럽에 있어요. 그러면서 노는 거죠, 클럽에서.
이거는 사람마다 사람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다른 거지, 미용사라서 꼬시기 쉽고 그런 거는 정말 지극히 편견이지 않나, 네, 싶어요.
미용사를 꼬시기가 쉽다라는 그 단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꼬시기가 쉽다. 왜 미용사를 그렇게 보는지 정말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저는 예전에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머리를 자르러 갔을 때, 커트를 하러 갔을 때, 당연히 이제 미용사분들 굉장히 예쁘시고 아름답고 하잖아요. 그 예쁜 선생님이 항상 이제 머리를 하는 동안 웃어주고 막 대화도 많이 걸어주고 재밌게 해주면은 굉장히 이제 좀 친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조금 이제 호감을 제가 살짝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러다 말았어요. 자신감이 없어서. 자신감 있으면 뭐 연애도 할 수 있는 거죠. 한번 자신감 있으면 고백해보세요. 하지만 꼬시는 거는 안 넘어갑니다.
이게 미용하는 여자들이 들으면 되게 기분 나쁜 소리죠.
엄청 나쁘죠.
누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잡히는 순간에 큰일 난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님들한테 이제 여자 디자이너분들이 서비스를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끔 보여요. 남자 고객님들은 이 미용사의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외적인 것도 좋아해서 오시는 분도 분명 있긴 한데, 그렇다고 그 외적인 외모를, 이쁜 외모를 가진 미용사가 다 쉽다고 느낀다는 거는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진짜 엘 선생님 말처럼 여자분들 들으면 진짜 기분 나쁠 소리긴 해요.
큰일 납니다.
사실 주제가 남자가 아니라서 그렇지 여자분들은 들으면은 이거 진짜 밥상 엎을 <laughs> 그런 내용이라서.
What? 쉽다고요? 아니, 도대체 어디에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친절을 목적으로 하는 서비스 직업이기 때문에 절대 사심 들어가지 않습니다. 혹시나 제가 마음에 드는 분이 있다면 그렇게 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없어서 네, 그런 적은 없습니다.
저는 <laughs> 꼬시기 절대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저는 생긴 것부터 약간 쉽지 않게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사람들이 좀 <laughs> 무서워하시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쉽게 볼, 기가 세서 쉽게 볼 직업이 아닌데.
맞아요. 저는 즉각적으로 바로 대응을 하는 편이에요. 뭐 카톡이랑 번호, 인스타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거든요. SNS를. 그러면 일단은 먼저 질문할 때 고객님의 모습과 반대되는 말을 해요. 제 이상형은요, 막 갑자기 이러면서 이제 <laughs> 반대되는 모습을 말하기도 하고, 그리고 인스타를 굳이 굳이 물어보시면 헤어샵 인스타 계정 알려드립니다. 제 인스타 계정은 라빠유키예요. LAPPAYUKI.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그런 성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미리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고객님과 대화할 때 고객님의 눈을 바라보지 않고 미간을 본다든지 <laughs> 고객님의 볼을 보고 이렇게 만약에 고객님이 이렇게 저를 쳐다보시면 저는 고객님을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서 아, 고객님, 네, 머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laughs> 네, 말은 친절하지만 눈은 다른 곳을 해서 이렇게 아이 컨택에서 약간 눈이 맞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눈이 맞지 않게 최대한 이렇게 방지할 수 있는 걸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파마나 염색 같은 거 하면은 시술 시간이 되게 길어져가지고 좀 정도 많이 들고 조금 이제 썸 아닌 썸이 좀 생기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서 만나시는 분을 은근히 보기는 했어요. 근데 보는 눈이 되게 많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매장 안보다는 바깥에 많잖아요, 남자. <laughs> 세상에 반은 남자이기 때문에 바깥에서 많이 찾곤 하죠.
이거는 워낙 case by case고 사람 대 사람이기 때문에 둘이 만나서 연애를 하든 뭘 하든 그거는 디자이너나 손님이 선택하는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절대 나쁘다고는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냥 자유죠, 자유.
그쵸, 자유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알아도 모르는 척.
그치, 그치. <laughs>
저는 좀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일단은 그런 상황 자체가 잘 안 만들어지는 것도 있고 고객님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썸씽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좀 호감을 표현을 한다든지 그런 게 솔직히 쉽지 않아요. 매장 안에서 보는 사람들 눈도 너무 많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카카오톡 그리고 인스타그램 다이렉트로 보내가지고 선생님들과 이제 많은 고객님들과의 의사소통이 커뮤니케이션이 좋아졌잖아요. 그러면서 조금 더 친해지고 좋아하는 표현도 하면서 나는 쉽게 연애로 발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경험이 있나 봐요.
경험은 없어요. 저는 SNS를 하지 않는 이제 <laughs> 네, 지금까지 이제 미용사들에 관한 오해와 편견을 주제로 삼고 인터뷰를 해봤는데, 그만큼 이제 많은 편견과 오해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미용사분들이 그래도 조금 존재감이 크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여러 가지 편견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머리를 하러 오시면 좀 더 밝고 좀 더 친절한 고객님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용사란 직업이 되게 좋은 직업이긴 하지만 되게 힘든 직업이에요. 그래갖고 되게 어린 친구분들이 이제 좀 쉽게 생각하고 쉽게 도전하고 아니면 다른 직업 가지셨던 분들이 막 이쪽으로 미용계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인턴 생활 뭐 짧게는 2년, 길게는 5, 6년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서 올라온 디자이너들인데 가끔 그런 소리를 들어요. 미용사는 쉽게 돈 번다, 아니면은 뭐 큰 조그만한 노동으로 그냥 엄청난 돈을 만진다라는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정말 미용이 좋고 꾸미는 거 좋고 이런 분들만 성공하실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쉽게 포기하시는 분들 많은 것처럼 정말 깊이 생각하고 한번 미용에 대한 도전을 꿈꿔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고 보면 미용사만큼 공부 많이 하고 일 많이 하고 시간 없는 분들이 없어요. 되게 순수하신 분들도 엄청 많고 배우려고도 노력하시고 고객님에게 어떻게 하면 더 예쁜 머리를 해드릴지 어울리는 머리를 해드릴지 매일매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니까.
고객님들 항상 생각하고 좀 더 어떻게 하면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되게 노력을 하는 미용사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편견 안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구독과 <laughs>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